자존감이 낮은 그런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부모와의 관계에서 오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기다려주시고 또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자존감이 낮으신 분들, 또 상처 많으신 분들이 좋아질 수 있는 되게 빠른 방법, 효과가 좋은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한 8살 정도 된 여자아이가 있었는데요. 이 아이가 아버지의 그런 말 한마디를 듣고 아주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아이는 첫째로 태어나서 사랑을 많이 받다가요. 이제 아래로 이제 동생들이 이제 계속 생기다 보니까 그 사랑이 이제 그쪽으로 다 <laughs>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집이 너무 이제 가난해지다 보니까 부모님이 여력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어머니는 이제 거의 관심을 주지 못했고요. 그 큰딸에게. 그리고 아버지는 좀 그래도 좀 관심을 주고 하셨었는데 나중에 이제 너무 이제 힘들어지시다 보니까 거의 이제 신경을 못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어느 날 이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아버지의 관심을 다시 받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생각이 하나 났는데 그거를 이제 실천을 하게 돼요. 어떻게 했냐? 그 아버지가 퇴근하시기 전에 시간 맞춰서 이제 동생들에게도 걸레를 주고, 방이 딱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동생들한테 걸레를 주고 자신도 이제 걸레를 쥐고 방을 막 열심히 닦았어요. 근데 닦고 이제 아버지가 오셔서 이제 그 칭찬받을 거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문을 열고 딱 이제 들어오시는데 그 사운드 오브 뮤직 보면 이제 아이들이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쭉 서잖아요, 순서대로. 근데 이 그 큰딸도 이렇게 줄을 세웠어요. 자기 먼저 서고 동생 이제 둘째, 셋째 이렇게 줄을 세웠는데 아버지가 문을 딱 열고 들어오셨는데요. 아니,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그 방을 닦고 이렇게 줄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고 <laughs> 기특하고 그러셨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들어오자마자 막 되게 피곤하셨는데 피곤이 다 풀리고 와가지고 안아주시면서 예뻐하시고 이제 관심을 주시고 이제 그렇게 하셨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laughs> 그런데요, 이 아버지께서 이제 그런 여력이 없으셨어요. 너무 새벽부터 나가서 이제 힘드셨고, 또 이 아버지가 또 살아온 배경이 참 힘들었습니다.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요, 거의 고아처럼 사셨는데 자기가 이제 모든 걸 알아서 해야 되는 이제 그런 삶을 사셨어요.
그런데요, 부모가 그 자신의 부모한테 받아보지 못하고 아이한테 뭘 주는 거는 정말 힘듭니다. 근데 이 아버지도 이제 정말 그런 힘든 삶을 이제 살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음에 이제 여력도 없고 여유도 없고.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제 어떻게 하셨냐면, 이제 방을 들어오자마자 아이들을 이제 쭉 지나서 쭉 걸어갑니다. 걸어가서 그 벽에 창이 있는데 창틀을 이렇게 다 이렇게 훑어요. 딱 이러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먼지 있잖아! 이러고 그냥 피곤해서 주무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아이의 입장에서는요, 부모가 그 하늘이거든요. 부모가 자신을 챙겨주지 않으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게 그 어린 아이예요. 그런데 그게 하늘 같은 부모와 관계가 이제 그런 끈이 간당간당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탁 끊어져 버리니까 충격이 상당히 컸습니다. 이제 어린아이 입장에서는 부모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모르다 보니까 그게 누구한테 화살이 가냐면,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버림받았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저 창틀만 닦았어도 <laughs> 이런 생각으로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실수할까 봐 이제 항상 이렇게 조마조마하면서 그런 완벽주의적인 삶을 살게 되고, 또 그 창틀을 알았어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창틀을 알아서 닦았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뭔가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큰일 날 것 같아. 그래서 항상 다 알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 하나도 안 놓치고 다 아는 게 얼마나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아는 거를 포기하고 아예 공부를 안 하고 이제 그런 일들도 이제 생기고, 그랬습니다. 자, 이게 부모와 연결이 되는 게 참 중요한데요. 이게 연결이 별로 좋지 않거나 끊어진 분들, 이런 분들이 자존감이 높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런 자존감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는가? 그거는 이제 보통 자존감이 낮은 그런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부모와의 관계에서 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부모에게 그 받았어야 되는 거를 받고, 받지 말아야 됐어야 되는 거를 안 받고, 이제 이런 게 중요한데 이미 다 지나갔잖아요. 이미 지나갔지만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이제 그 부모님에게 내가 그때 이제 좀 힘들었었다는 거를 좀 이야기를 이제 좋게, 너무 이렇게 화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때 내가 힘들었다, 내 입장에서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전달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부모님이 좀 마음의 여유가 있고 괜찮으시면, 아유 그랬구나, 정말 미안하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또 이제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어떤 부모님은 그 당시에 본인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아이한테 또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나도 힘들었어! 또 이렇게 나오시는 부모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또 이제 다른 방법을 이제 실천을 해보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그 부모님이 그래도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를 내가 말로 들으면 또 내가 또 치유가 되거든요. 그래서 돌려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좀 이렇게 힘들고 했는데 엄마 또는 아빠에게 그래도 그때 나 사랑하셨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면 아유, 그럼 내가 사랑했지. 근데 그때 힘들어서 그랬어. 이제 그렇게 또 이야기가 또 편안하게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스스로 혼자 사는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거의 되게 이제 오랜 동안 제 치유 작업을 하면서 아주 이제 여러 가지들을 사용을 했었는데, 그 중에 이제 가장 효과가 좋고 치유가 빨랐던 방법이 있는데, 그 두 가지를 오늘 이제 두 가지를 <laughs> 이야기를 이제 하겠습니다. 그 첫째는 상상하는 거예요. 예. 눈을 감고 그 옛날에 있었던 그 힘들었던 상황 있죠. 그 상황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셔서 그때 내가 했었으면 좋았겠는, 그런 거를 하는 겁니다. 말과 행동을. 그리고 부모님한테 받고 싶었던 거를 또 듣는 거예요. 상상 속에서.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이제 아버지가 먼지 있잖아 이렇게 얘기했을 때, 아, 아빠, 내가 아빠가 또 힘들고 하니까 아빠를 위해서 방을 닦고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나 진짜 너무 충격이야. 네, 이런 말들. 이제 그때는 못했지만 지금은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내가 해야 되는 반응을 이제 하고요. 또 이제 부모님한테 듣고 싶었던 말, 그거는 너가 잘못한 게 아니라 아빠가 힘들어서 그랬어. 네, 이런 말을 이제 듣는 거죠. 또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역할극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역할극 중에서도 이제 빈의자 기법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빈의자를 놓고 그 앞에 이제 그 상처를 준 분이 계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분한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엄마, 그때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너무 상처가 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것만 계속 얘기하셔도 좋아요. 제가 이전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분을 만나면 어깨가 이렇게 딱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심각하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책을 보고서 빈의자 기법을 이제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냥 일방적으로 저만 이제 얘기하는 거를 이제 했는데, 처음에는 좋게 나오다가 나중에는 막 욕도 나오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반응들이 제가 나오더라고요. 제 안에 분노가 상당히 많았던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일주일을 계속 했어요. 혼자서 했는데 나중에는요, 그 작업을 하는데 별 감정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화도 안 나고. 그리고 예전에 어떤 사건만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났는데 그게 감정하고 사건이 분리가 되니까요, 그 생각을 해도 전혀 이제 화가 안 나고 또 그분이 무섭지도 않고, 그래서 되게 이제 편안해지는 그런 이제 관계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빈의자 기법으로 이제 할 수가 있고, 또 좋은 방법은 내가 이제 여기서 한마디 하고 또 상대방 그 자리에 가서 그분이 돼서 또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나중에는 상대방 입장도 이해가 되면서 또 편안하게 또 용서하는 시간까지 가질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좋은 방법은 이제 다른 분한테 좀 역할을 해달라고 해서 둘이 이렇게 놀이하듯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이제 간단하면서도 정말 많은 변화를 주는 이제 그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좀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 부모한테 들었으면 하는 말 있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좀 실수를 하셔가지고 나한테 되게 큰 상처를 주셨어. 그래서 그 미안하다는 말을 정말 이제 듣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아무 데서나 듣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말을 이제 해드릴게요. 할 때 좀 눈을 바라보시면서 마음을 차분히 하시고, 또 먼저 내가 상처받았던 그 상황을 이제 생각하시면서 이제 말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요 이야기하는 요 부분만 딱 잘라서 쇼츠 영상으로 이제 여기다가 또 이제 나중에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반복해서 하시면 좋고요.
또 이제 얘기를 들으시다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잠깐 이렇게 멈추세요. 영상을 잠깐 이렇게 눌러서 멈추시고 거기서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말이라도 이제 쭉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할 말 했다. 그럼 다시 누르고 들으시고 이렇게 이제 반복하시면서 하면 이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 막 하다가 너무 막 안 좋은 말을 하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 이제 걱정되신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부모한테 화내고 싶어서 화내시는 분이 아닌 거잖아요. 보통 그 자녀는 부모를 정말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으로 하는 그런 동기에는 정말 부모님하고 잘 지내고 싶어서 하는 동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작업을 잘 하고 나면 오히려 또 관계가 좋아지고, 또 하고 싶은 말을 또 이제 편안하게 또 온유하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다가 좀 의문이 있거나 또 잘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에 또 더 잘 맞는 그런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부모님이라고 생각하시고 저를 이제 바라봐 주세요. 많이 힘들었지? 내가 너에게 상처를 줘서 정말 미안해. 정말 내 본심은 그런 게 아니었는데 내가 그렇게 표현했던 거 정말 미안해. 그리고 너에게 정말 좋은 관심과 사랑을 줬어야 되는데 내가 힘들고 내가 여력이 없어서 너에게 그렇게 대한 거 미안해. 근데 너가 무슨 문제가 있거나 너가 귀하지 않아서 그랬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 그냥 너의 문제가 아니야. 네 잘못이 아니야. 너가 잘못한 게 아니고 너가 귀하지 않아서가 아니고 그거는 내가 실수한 거야.
너는 잘하든 못하든 존재 자체로 정말 귀해. 있는 모습 그대로 정말 귀해. 내가 그렇게 귀한 너를 귀하게 대하지 못하고 제대로 된 그런 사랑을 못 해준 거 정말 미안해. 내가 그런 말과 행동을 했던 거는 정말 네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그랬던 거야. 정말 미안해. 다시 돌아가서 내가 잘 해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너무 후회스럽고 그때 정말 너에게 잘해주지 못한 거 정말 미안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네 잘못이 아니야. 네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 너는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그런 내 귀한 자녀야. 그렇게 귀한 너를 참 많이 사랑해주지 못하고 관심 가져주지 못하고 그렇게 대해서 미안해. 정말 네 잘못 아니고 정말 미안해. 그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한다. 네, 참, 지금 제가 이야기한 부분이 정말 그 마음에 와 닿으시고 또 그 부모의 사랑을 경험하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부모님의 사랑의 그런 실제가 아니라도 괜찮아요.
오랜만에 이제 뵙는데요. 다음에도 좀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자주 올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네요. <laughs> 참 능력이 안 된다는 거 예전에 인정하기 참 쉽지가 않았는데, 인정하고 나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누구한테 잘 보여야 될 필요 없잖아요. 저는 그냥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제가 부족하더라도 제 부족한 모습을 보고 오히려 아, 저렇게 부족한 모습을 드러내도 괜찮구나. <laughs> 그리고 좀 더 편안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잘 지내시고요. 그럼 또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